하나, 둘. 하나. 다리 들고, 다리 들고. 그렇지. 자, 태호 살짝 오른쪽. 그렇지. 다리 더 들고, 다리 들고. 음, 살짝 오른쪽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다리 들고 가야지, 다리 들고. 태호 고개 들고, 다리 들고. 여기 조심. 태호 여기 천천히. 가만히 있어. 어. 그렇지. 좋아. 하나, 둘. 살짝 오른쪽. 살짝 오른쪽. 그렇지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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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자, 그대로 직진. 팔 들고, 발 들고, 발 더 들고, 발 더 들고. 하나, 둘. 살짝 오른쪽, 살짝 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 자, 태호 뒤에 따라가야지. 선생님 방향 알려줄게. 앞으로 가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왼쪽. 그렇지, 앞으로 가세요. 좋아요. 계속 가. 하나, 둘. 살짝 오른쪽 태호, 살짝 오른쪽. 오른쪽. 오른쪽 어디야? 그 왼쪽인데? 오른쪽, 오른쪽. 그렇지. 앞으로 가세요. 오른쪽, 살짝 오른쪽, 태호 오른쪽. 그 왼쪽이잖아.